자, 할렐루야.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 절에서 십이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자, 시작. 그때 많은 사람이 시험에 빠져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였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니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아멘. 자, 오늘은 이제 뱀에 대해서 마지막 결론의 날이 되겠습니다. 자, 뱀의 특징 몇 번째입니까? 아홉 번째인가요? 예, 뱀의 특징 아홉 번째, 열 번째인가요? 아홉 번째인가요? 아홉 번째입니까? 자, 새끼를 다산한다. 뭘 다산한다고요? 새끼를 다산한다. 자, 뱀은 여러분들 들쥐보다 번식력이 뛰어납니다. 뱀은 많이 알을 낳는 종은 백오십 개까지 알을 낳고, 뱀의 수명은 일반적으로 사 년에서 최장 이십오 년, 비단구렁이는 백 년을 넘게 살고 팔십오 세에 십육 년 동안 어, 수컷이 없어서 자기 몸에 있는 정자로 알을 낳은 기록도 있습니다. 자, 그럼 뱀의 평균을 십 년으로 봤을 때 백오십 개 중에서 백 개가 부화하더라도 여러분들 몇 마리를 낳을 수 있는 거예요? 천 마리를 생산할 수 있는 그런 다산의 능력이 있습니다. 불교와 힌두교에서 뱀은 다산의 상징으로 여겨진다. 자, 중간 일 번. 뱀의 번식의 특징을 보면, 자, 일 번. 뱀의 새끼 번식 방법은 세 가지가 있는데, 자, A, 난생이 있습니다. 괄호하고 부화생. 알을 낳아서 새끼를 부화시키는 뱀을 말하고, 뱀의 사분의 삼 정도가 알을 낳아서 새끼를 번식시킵니다. 크기는 탁구공이나 계란 모양이어서 많이 알을 낳는 종, 아까 말씀드렸지만 백 개에서 백오십 개. 자, B, 난태생. 몸에서 알을 부화시켜 새끼를 낳는 뱀을 말합니다. 대표적으로는 살모사가 있습니다. 또 C, 태생. 자, 푸른 아나콘다와 같은 경우는 완전한 태생으로서 사람과 같이 태반과 난황을 통해서 영양분을 공급하는데 이것은 흔하지 않는 일입니다. 그러니 배, 뱀은요, 난생, 난태생, 태생의 모든 것을 가지고 번식할 수 있는 유일한 종입니다. 두 번째, 뱀이 새끼를 낳아 부화시키는 때는 겨울전이다.
보통 칠월에서 구월 초에 알을 낳으며 알을 낳고 이십 일 정도가 지나서 부화가 됩니다. 비단 구렁이 같은 경우는 이 개월이 걸리기도 한다. 자, 세 번째, 뱀의 새끼들은 스스로 자란다. 어떻게 한다고요? 스스로 자란다. 부화가 될 때에 새끼 뱀의 꽃, 어, 코끝에 난치라는 뾰족한 이 날, 날카로운 이빨이 있어서 껍질을 안에서부터 찔러서 깨트리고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온 다음에는 몸을 혼자 말리고 바로 부모를 떠나서 개체적으로 혼자 살아갑니다. 자, 그럼 중간 이 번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일 번, 마지막 때 뱀의 유혹을 받은 많은 거짓 선지자와 거짓 성도들이 나타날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 절부터 십이 절에 그때라고 말씀하죠. 그때 많은 사람이 시험에 빠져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게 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때는 여러분들 어떤 때입니까? 두 번째, 뱀의 겨울 전에 집중적으로 알을 낳듯이 특별히 사단은 환난의 겨울 전에 괄호하고 마지막 때에 사단의 자식들이 많이 만들어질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때는 바로 마지막이 가까워진 환난의 때를 말씀합니다. 세 번째, 뱀이 뱀의 알을 품으면 뱀이 나오듯이 우리는 말씀의 알을 품어서 많은 사람, 많은 말씀의 자식들을 만들어내야 합니다. 자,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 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그때 많은 사람이 시험에 빠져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여러분들 그때는 사랑을 하는 사람끼리는 서로 사랑하고 또 서로 미워하는 사람들은 서로 미워하는 때가 바로 그때라는 것이죠. 응? 우리는 어? 자, 우리 다 같이 이사야 오십구 장 오 절, 이사야 오십구 장 오 절 읽겠습니다. 자, 다 같이 시작. 독사의 알을 품으며 거미줄을 짜나니 그 알을 먹는 자는 죽을 것이요 그 알이 밟힌 즉 터져서 독사가 나올 것이니라. 그러니 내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품으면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것이고, 내 속에서 독사의 마음을 품으면 뭐가 되는 거예요? 독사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이 태어나는 것입니다. 자, 결론으로 뱀의 속성은 잘 들으세요. 하나님이 품지 말라고 하는 것을 품는 자가 뱀의 속성을 가진 자이다. 자, 그럼 품지 말아야 될 것이 무엇이냐? 민수기 십일 장 사 절 다 같이 찾으세요. 한 다섯 군데 되는데 음, 여섯 군데 일곱, 어, 다 찾겠습니다. 민수기 십일 장 사 절. 자, 다 같이 어, 이제 나왔네요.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중에 섞여 사는 무리가 탐욕을 품음에 이스라엘 자손도 다시 울며 가로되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할꼬. 자, 뭘 품었습니까? 탐욕을 품는 것이 뱀의 속성이고, 또 신명기 십오 장 구 절. 자, 읽겠습니다. 시작. 삼가 너는 마음에 악념을 품지 말라. 자, 뭘 품지 말라고요? 자, 약간 됐습니다. 몸을 악념. 악념을 품는 것이 뱀의 속성이고, 악한 마음이죠. 악한 이념, 생각. 또 신명기 십오 장 십 절. 자, 읽겠습니다. 자, 시작. 너는 반드시 그에게 구제할 것이요 구제할 때는 아끼는 마음을 품지 말 것이니라. 어? 아끼는 마음. 남 도와준다고 해놓고서 도와주려고 그러면은 가서 마음에는 십만 원 하기로 했는데 싹 가서 오만 원만 하고 오만 원 튀고, 어? 내가 사랑을 저한테 베풀려고 했는데 사랑의 마음이 순간 식어지고, 악, 어? 뭐랍니까? 아끼는 마음을 품지 말라. 어? 그것도 뭐다? 뱀의 속성이다. 시편 육십육 편 십팔 절. 자, 읽겠습니다. 또 뭐가 있습니까? 시작. 내가 내 마음에 죄악을 품으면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리라. 죄악을 품는 것이 뱀의 속성이고, 시편 백십구 편 백십삼 절. 자, 읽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내가 두 마음을 품는 자를 미워하고 주의 법을 사랑하나이다. 두 마음, 하나님도 사랑하고 세상도 사랑해. 어? 여러분들 두 마음을 품는 것도 뱀의 속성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잠언서 이십사 장 십구 절. 자, 우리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행악자의 득의함을 인하여 분을 품지 말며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라. 저 사람은 분명히 악인인데 왜 잘 돼? 어, 나는 이렇게 맨날 기도하는데 안 되고. 그것도 품지 말래. 예? 뱀의 속성이래, 여러분들. 어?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한 것 자체도 뱀의 속성이에요, 여러분들. 뱀의 속성. 어? 자, 에스겔 칠 장 이십 절 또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그 화려한 장식으로 인하여 교만을 품었고 또 그것으로 가증한 우상과 미운 물건을 지었은즉 내가 그것으로 그들에게 오해물이 되게 하여. 교만을 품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그 뱀의 마음이고. 자, 마지막으로 호세아 구 장 팔 절 읽겠습니다.
시작. 에브라임은 내 하나님의 파수꾼이어거늘 선지자는 그 모든 행위에 새 잡는 자의 금을 갖고 또 하나님의 전에서 원한을 품었도다. 여러분들, 이것이 내 속에 남아있으면 나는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뱀의 속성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믿으시고, 그럼 품고 놔야 할 것은 성경에서 무엇라고 말하고 있냐? 자, 우리 찾겠습니다. 신명기 오 장 이십칠 절부터 이십구 절 읽겠습니다. 자, 다 같이 시작. 당신은 가까이 나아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하시는 말씀을 다 듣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당신에게 이르시는 것을 다 우리에게 전하소서. 우리가 듣고 행하겠나이다 하였느니라. 자, 이제 그렇게 고백하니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 말씀 우리가 다 듣겠습니다, 행하겠습니다 했더니 읽겠습니다. 신명기 오 장 이십팔 절부터 이십구 절 시작. 여호와께서 너희가 내게 말할 때에 너의 말하는 소리를 들으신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내게 말하는 그 말소리를 내가 들은즉 그 말이 다 옳도다. 다만 그들이 항상 이 같은 마음을 품어 나를 경외하며 나의 모든 명령을 지켜서 그들과 그 자손이 영원한 복받기를 원하노라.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을 다 듣기를 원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하시기를 원하시고 모든 명령을 받들어 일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 자손이 영영한 복을 받기를 원한다는 것이죠. 사람은 꼭 한 대 맞으면 한 대 때려야 되는 속성이 있거든요. 어? 자, 또 빌립보서 일 장, 이 장 일 절부터 이 절. 음. 자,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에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라고 말씀합니다. 어? 마지막 때는 사랑으로 더욱더 감싸주는 그룹이 생기는가 하면 두 마음을 품어서 갈라지는 그룹이 생기는 것이죠. 그 전에 제가 신학교 다닐 때 시험 시간이었는데 성향이 같은 분끼리 싸움이 났어요. 응? 근데 목사님이 시험관으로 앉아있는데도 싸움이 난 거예요. 응? 그러면서 두 분이 다 지금은 고인이 되셨지만 확실히 신학성이어가지고 싸움할 때 멘트도 달라. 어떻게 하냐면은 욕을 하는데 한 분이 이렇게 말합니다. 하고 여러분, 응? 이 사단 새끼가 내 시험 보는데 지금 이렇게 방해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사단아 물러가라 이렇게 합니다. 응? 그럼 여러분들 사단이란 말을 들었을 때 그 사람이 얼마나 기분 나빴, 기분이 나빴을까요? 그러더니 우산으로 머리통을 갈기는 거야? 응?
그런데 여러분들 응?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응? 자기 시험 볼 때 자기한테 조금 거슬린다고 해가지고 그 사람을 사단, 뱀이라고 부르면 됩니까? 아니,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어? 우리 속에 그런 속성이 자리 잡고 있다니까요. 자기한테 조금만 거슬리고 마음에 맞지 않으면 어? 알게 모르게 어? 사단같이 보여. 사단같이. 자기는 빛이고. 그런데 여러분들 그 말을 듣고 후려가는 사람이나 사단이라고 말하는 사람이나, 그러면 주위에서 볼 때 둘 다 뭘로 보여요? 둘 다 사단이야. 어? 어둠이야, 어둠. 어둠이 그 둘을 잡아먹었어요. 결국 그 두 분 다 성적은 최고의 성적. 그런데 학생 면접에서 떨어지고 지금은 둘 다 돌아가셨어요. 응? 함부로 말하고 저주하고 그냥 욕을 해도 사단의 새끼래. 아니, 어떻게 그런 욕을 합니까? 응? 저주하면 그 저주가 여러분들 그 사람한테 안 가고 그 저주는 결국 나한테 떨어진다는 것을 여러분들 깊이 깨달으시고 둘 다 죽게 됩니다. 둘 다. 응? 아담이 죄를 짓고 나서 두 마음이 갈라져서 한쪽은 가인이라는 뱀의 속성의 자식이 태어나고 한쪽은 그나마 믿고 있던 하나님의 아벨의 속성, 하나님의 속성의 자식이 태어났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지금 우리는 아담의 자손인데 내 속에는 분명히 뱀의 속성과 이 아벨의 속성이 둘 다 자리를 잡고 있다는 것이죠. 둘 다 존재합니다. 누구나 말씀 받아서 모든 죄를 씻은 우리들이지만 이 육체가 남아있고 아직도 내 성질이 남아있을 때 여러분들 베드로는 한날에 어? 빛이 충만한 최고의 그런 천국의 선물을 받은 자여서 그날 같은 날 뭐라 그랬어요? 어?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이 말을 들은 사람이 베드로예요. 베드로. 우리는 다 그런 족속입니다. 응? 내 속에 빛이 가려지고 교만과 미움과 원한이 남아있을 때 결국 그 마음은 두 마음을 품은 자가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 속에 뱀의 속성과 뱀의 말을 품으면 두 마음으로 갈라지고 교회도 두 마음으로 갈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미움을 품고 저주를 품으면 결국 누군가는 떨어져 죽게 됩니다. 뱀은 그것만을 바라고 있는 것이죠. 너무너무 기뻐. 하나 떨어져 나가면. 그러니 갈라지는 것은 뱀의 속성, 합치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속성. 응? 그렇지만 절대로 어둠과 빛은 갈 수, 어, 같이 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으시고 내 속에 빛이 충만해서 어둠의 속성을 완전히 잡아먹으시는 신령한 뱀들 되시기를 간절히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진정으로 많은 말씀의 새로운 식구들을 낳아야 됩니다. 오늘 모든 성도님들 지금까지 들은 말씀들을 품어야지, 인간적인 것들을 품고 원한을 품고 있다면 여러분들 내 속에서 아직도 꿈틀대고 있는 그것을 이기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진심으로 들은 말씀으로 그 모든 것들을 잡아서 먹고 어, 다 이기셔서 모든 것을 밝게 만드시는 귀한 믿음의 성도 되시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시간에 저희들 한 목소리로 마음을 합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첫